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이일동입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면 미리 만나보는 2020년 F/W 뭔가 트렌드, street 패션을 좀 알아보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패션을 어디서 도대체 영감을 받으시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옷을 잘 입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거는 바로 바로 핀터레스트입니다. 그 이유는 굉장히 많은 소싱들이 들어가 있고 굉장히 많은 사진들을 연달아서 볼 수도 있고, 또한 의류를 제작할 때도 핀터레스트를 통해서 되게 많은 영감을 받고 그거를 많이 참고해서 만들기도 하기 때문에 핀터레스트를 굉장히 추천드려요. 그래서 오늘은 많이 보지 못했던 핀터레스트를 같이 보시면서 패션 트렌드도 같이 알아보고 그 다음에 street 패션도 같이 보면서 아, 이번 겨울에는 뭔가 이렇게 입어야겠구나, 뭔가 이런 식으로 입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뭔가 알고 가셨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같이 F/W 한번 알아볼게요. 바로 보시죠. 하나, 둘, 셋. 네, 그럼 바로 핀터레스트 보러 가시죠. 핀터레스트 앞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미리 2020년 F/W men 패션 트렌드를 한번 쳐봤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저도 요즘 이제 F/W 디자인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디자인들을 찾고 있는데, 전 세계가 코로나의 영향 때문에 쇼도 많이 못 보여주고 있는 탓에 다만 늘 유행하는 것들이 있고 지금 봐도 그냥 멋있는 것들은 언제나 유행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위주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확실히 이번 겨울에도 tone on tone 코디가 굉장히 유행할 것 같은데, 이런 스웨이드 자켓 보시면은 이런 스웨이드 자켓이랑 톤을 맞춰서 베이지한 슬랙스, 요즘 클래식 캐주얼이 굉장히 저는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톤을 맞춰서 입는 거. 그리고 역시 이번 겨울에는 좀 색감이 있는 코트들이 유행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포인트 컬러감이 확실하게 있으면 매력적으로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거기에 뭔가 바지만 검은색 입고 신발만 초록색으로 맞춰도 굉장히 매력적인 코디가 완성이 되죠. 확실히 이번 겨울이나 여름을 보면 뭔가 포인트 되는 오렌지, 블루, 그린 이런 컬러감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주는 스타일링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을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와이드한 팬츠에 뭐 오렌지 계열의 니트로 포인트를 딱 주는 거, 이런 거는 저장 같은 거 한번. 핀터레스트의 굉장히 좋은 점은 만약에 내가 이 스타일이 마음에 든다 하고 밑을 내리면 유사한 핀 더보기라고 해서 이거와 관련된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고 타고 가면서 자기의 뭔가 사진들이나 자기의 눈을 더 넓힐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점이고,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저장을 해서 자기가 나중에 그 사진첩을 모을 수가 있어요. 아, 이 사진이 어디 갔지 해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큰 이점이에요. 그래서 또 보시게 되면은 역시 이런 체크 코트 같은 것도 너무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확실히 이런 맨투맨도 좀 유행을 하네요. 작년부터 tie-dye wash, garment washing, 요즘 같은 경우는 뭐 리넨 dyeing washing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떴잖아요. 근데 F/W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워싱보다는 채도가 살짝 낮지만 포인트가 되어주는 컬러를 이용한 맨투맨이나 뭐 코트, 그리고 니트, 자켓이 좀 유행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맨투맨도 굉장히 초록색 배색을 잘하고 위에 면을 덧대가지고 포인트를 주었는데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이런 것도 저장 한번 해주고, 그리고 또 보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코디인데요. 요즘 작년부터 조금씩 유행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숏한 베스트 조금씩 유행을 하고 있는데, 뭔가 아웃도어 캐주얼 같은 느낌인데 컬러 배색이 매우 오묘하게 잡은 느낌? 약간 파스텔 톤 컬러감으로 잡았는데 베이직한 올리브 톤 쫙 빠진 셔츠에다가 숏한 딱 베스트, 엄청 정갈한 베스트에 밑에는 카고 바지, 거기에 카키색 벨트로 주면서 포인트를 뭔가 딱 주는, 굉장히 유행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겨울에는 카키색이 매우 늘 유행을 합니다. 위아래 카키색으로 맞추는 거. 대신 이걸 할 때 주의할 점은, 제가 카키만 입으면 카키색살이 될 수 있어서, 제가 카키만 입으면 카키색살이 될 수 있어.
아, 안 돼!
카키를 입을 때도 실루엣을 엄청 생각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 있는 디테일들도 꼭 생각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셋업으로 입을 때 가장 중요한 점 어떤 거였죠? 뭐냐면 신발과 모자로 포인트를 꼭 줘야 된다. 그걸 안 주면 굉장히 룩 자체가 되게 무난해지고 되게 지루해지고 진짜 그냥 카키만 됩니다. 저는 카키만 되는 걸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그런 포인트 한번 주는 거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이번 여름에 굉장히 영감을 받았던 이런 올드 스쿨적인 룩 스타일인데 패치워크, 그리고 tone on tone 배색이랑 그 다음에 앞에 빅 뭐 숫자 로고나 이런 것들도 저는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매력적으로 보여질 수 있는 스타일링이에요. 이런 핀터레스트 안에서는 룩북 사진이 많고 그 다음 쇼 사진이 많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입어, 이렇게 어떻게 입어 하지만 여기서 컬러에 대한 포인트들, 그리고 이렇게 바지나 이런 거를 같이 매치하면 이상하지 않구나라는 걸 미리 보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입었을 때도 그런 걸 찾을 수 있는 느낌을 한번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거는 패딩을 이용한 스타일링인데 카키색 바지 저장 한번 눌러주고, 되게 톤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진짜 깔끔해 보이죠. 그 이유는 정말 레이어드나 톤을 정말 잘 맞췄다는 거. 다 톤이 낮아요. 그래서 이 톤들이 하나로 묶여 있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형광색 그린 컬러로, 그리고 모자 보라색으로 딱 포인트 빡! 딱 포인트 빡!
빡! 끝!
그래서 룩이 지루하지 않고 굉장히 포인트성은 확실하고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이런 스타일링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되게 신선하네요. 패딩인데 떡볶이 코트의 그 단추로 되어 있는 패딩인데, 작년 겨울은 재작년 겨울보다 롱패딩이 유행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사람들은 롱패딩을 다 사놨다라는 거지. 그래서 뭔가 다른 디자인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이거 아더에러 제품인데 역시 국내에서도 정말 잘하고 있는 브랜드 아더에러에서 나온 제품인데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뭔가 후드도 좋고 그 다음에 여기 총 5개의 버튼도 너무 매력적이고 소매 부분도 그 디테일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굉장히 좋은 스타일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보면 될 것 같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코디는 약간 이런 약간 빈티지 캐주얼 같은 느낌인데 굉장히 다양한 매치를 했어요. 근데 머플러로 뭔가 포인트를 주면서 자켓으로 색깔로 포인트를 한 번 더 주고 이런 포인트를 찾는 거예요. 저는 이 핀터레스트를 보는 이유, 컬러 배색 확실, 그리고 소재 다른 거를 믹스 매치한 것도 확실하고 바지, 모자들 색상도 뭔가 잘 맞춰서 입어주었고 정말 매력적으로 입는. 그리고 저는 이번 겨울에 굉장히 많이 했던 스타일링인데 그게 어떤 거였냐면 바로 머플러로 포인트를 주는 겁니다. 머플러로, 머플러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 그러면 제가 한번 찾아볼까요? 맨 머플러 스타일링 이라고 쳐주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럼 또 제가 찾는 게 나왔죠. 저희 나라 김원중 씨도 이렇게 포인트 주는 머플러를 해서 스타일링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머플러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들이 있고 또한 되게 다양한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슈트나 코트를 입었을 때 뭐 색깔 있는 머플러 포인트를 빡! 머플러 포인트를 빡! 빡! 끝! 아주 나이스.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뭐 패딩, 코트, 뭐 머플러, 맨투맨 등등 다 유행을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찾아 나가 보는 거 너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섹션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좀 저희가 좀 쉽게 볼 수 있는 스트리트 패션을 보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그러면 저는 여기에 이제 FW 패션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확실하게 컬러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진도 너무 좋고, 이분은 블랙이랑 베이지 투톤 코디를 해주셨는데 베이지 안에서도 총 톤을 3개? 4개? 너무 많은데, 근데 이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모자랑 신발이 검은색이라서 확실하게 검은색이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스타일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포인트를 찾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저장을 해주고 한번 또 내려볼게요. 한 두 가지 패션만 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너무 좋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코디, 컬러 매치, 그린, 베이지. 완전 베이직한 스타일링인데 이 두 가지만 잘해도 진짜 매력적으로 보여요. 약간 나무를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초록 색깔, 그리고 브라운 색깔. 그래서 그 톤은 그냥 어울린다라는 거예요. 라운드와 브이넥이 딱 레이어드가 되어 있으니까 확실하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거기에 선글라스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그 선글라스 스트랩까지 이용해가지고 한 번 더 포인트를. 이런 느낌의 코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완전 화끈한 스타일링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좋네요. 마지막은 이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사진 같은 경우는 되게 클래식한 느낌이에요. 근데 거기에 캐주얼의 요소가 좀 더해져 있는 느낌인데, 기본 one button 블레이저 자켓에 네이비 컬러로 배색을 주었고, 거기에 오렌지.
계속 저번부터 좀 보여주는 게 오렌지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쓰는데 오렌지가 포인트를 주기에도 좋고 이번 시즌 확실하게 겨울에는 뭔가 오렌지 컬러감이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블레이저 자켓이랑 와이드 팬츠를 같이 매치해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좀 스트리트 패션도 좀 둘러보고 F/W 패션에 대한 트렌드 그리고 컬러도 좀 소개해드려보고 제 스타일링을 어디서 영감을 받는지도 간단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타일을 공부할 때나 디자인을 공부할 때는 핀터레스트를 굉장히 많이 보는 편입니다. 요즘은 매거진도 많지만 여기서 좀 더 저는 팁을 많이 찾는 편이라서 꼭 자신이 만약에 정말 특이한 바지를 샀다, 어떻게 입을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핀터레스트를 참고하셔서 그날의 스타일링을 정말 멋있게 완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안녕.